시리야, 덤벼라 세상아. 아, 진짜 무해. 안 돼요, 안 돼. 그럴 때는 손톱으로 이렇게. 어우, 이게 어떻게 40대 입술이야.
이거 공사 언제 끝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좀 심각하지 않아, 근데?
이거 다 벗겨내던데.
벗기지 마.
여기도 그렇고.
엄청나다, 진짜.
얘는 갈아야겠다, 얘.
얘 하나만 어떻게 갈아? 다 갈아야지. 고매요. 방해가지고.
손가락이 12개가 있었어. 이렇게 곰이 이렇게 확.
말타. 손 시려워서 장갑 끼고 운전해야 돼.
그래도 너에겐 엉따가 있잖아.
엉따는 있는데 손따가 없네? 핸들 따뜻한 게 없어. 돈 많이 벌어서 차 바꿔줘.
알았어. 무슨 차 타고 싶어?
나 지바겐. <laughs> 나 지바겐 타고 싶어. 내가 또 기깔나게 운전해줄 수 있는데. 입술이 되게 반질반질거린다, 오빠.
메뉴 좀 볼까? 오빠는 토크카츠동, 나는 에비히레 로스카츠 테이쇼크. 이거 비싼 거 먹진 않네.
아이.
내 거 나왔다. 맛있겠다.
하이.
잘 먹겠다는.
잘 먹겠다노.
뭐야?
이거?
아,
이거 무 절인 거야. 무 장아찌 같은 거야.
무 절인 거. 아, 저 항아리에 들었구나.
응.
맛있게 먹어라.
알았다네.
에비.
아우, 애비 좋아해.
잘 먹었다네. 잘 먹었다네. 오호호. 귀여운 아이야. 귀여운 아이야. 귀여운 아이야.
저요?
얼만큼 좋아해?
나를 얼마큼 좋아해?
상당해. 아무튼 그것만 알고 있어. 그렇게만 일단.
아, 근데 상당한 걸로 안 돼, 오빠.
어?
부족해.
아주 상당해.
부족하다고. 계속 얘기해줘야 돼. 나한테. 어?
왜?
매일매일 속삭여줘야 돼, 나한테.
왜?
<laughs>
왜? 왜?
그걸로 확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어? 어떻게 생각해?
참 쉽지 않구나라고 생각해.
내려.
응, 카르타.
뭐 이제 끝나고 안 했어. 나 그 영화 봤어.
아, 얘 짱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골프채야, 골프채. 이거, 공도 두 개.
공도 두 개 있어.
공도 빠져. 짱 귀엽다. 갖다 놔.
못 빼보는구나.
뭔데? 뭔데? 허, 진짜 크다.
비비탄 좋아.
비비타청이야, 이게?
응.
진짜 크다.
저격하는.
포즈 한번 취해봐봐.
어? 한국 건 아니네.
화장실 갔어. <laughs> 만화책 코너. 만화책 코너. 엄청 많다. 630엔, 350엔. 맞지랑 색깔에 330엔.
잠깐 교무슈퍼에 들러서 장을 보자. 이게 한 통인데 지금 너무 별 볼 일 없어. 너무 가벼워. 당근은 살만한 것 같아. 아보카도 싸다. 99엔이야. 야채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배추가 너무 비싸. 어디 넣어 먹을 옥수수. 마른 하나 살까? 이거 살까? 이게 더 맛있을 것 같고. 이걸로 사야겠다. 꾸진게도 한 개 넣고, 크림치즈, 레몬즙을 사야 합니다. 어떤 거 살까? 맘 같아서는 이거 사고 싶은데.
브랜드 빨이야.
아, 브랜드 빨이야?
어.
그거 사주는 거야?
1리터?
1리터? 많이 있으면 좋아.
1리터나 필요해?
이거 금방 먹어. 하루에 15g씩 먹거든? 응. 템페. 이게 콩으로 만든 거래. 약간 구워 먹으면 맛있대. 건강에 좋대. 식빵 살래.
クレジットでお会計ですね。カードを取り出してください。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무거운 거 시켜줄래?
君が好き一番大切な人
ずっとそばにいてダメな僕を叱ってよ。
今誓うよ君を守ってゆく。だって君をこんなに愛せるのは僕。 좋았어.
수고염.
수고요. 또 내리세요.
얍.
장본 거를 좀 끄고. 오늘은 나베 먹을 거예요. 맛있는 소스를 샀는데 이거 멘타이 크림 나베 이거 엄청 맛있어요. <laughs> 이거
만신창이네.
만신창이 다 쪄졌어. 가려야 예쁘지?
옷 벗고 와.
응. 그러면은 너 할 수 있는 거 있어?
나 코타츠에 스위치 올리기.
아우씨. 냉장고에 좀 넣어 그럼 술. 오빠 내 가방 어디 있어?
응?
내 가방 좀 줄래?
너 가방 어디다 놔?
오빠가 놔뒀어. 코 묻은 그 손수건 좀 빨래통에 넣어줘. 그리고 그거는 방에 갖다 놔도 되는데. 그렇게 들지 마. 아니, 코 묻은 게 어때서? 어? 겨울이니까 나베를 해먹어. 놔두고.
도톰하게 썰 걸 그랬어. 처음부터. 돼지고기를 펼쳐서 이렇게 얹고 네. 뚜루루. 뭐해?
술 먹을 잔 고르고 있어.
어떤가 했지?
음.
나는 이걸로 할래.
이거?
응.
고고 고고.
오늘은 나베 파티에 이제 한번 열어보자.
그래서 하지?
응.
끓을 때까지 놔두고. 오픈을 한번 해보실까요?
아, 오픈 오픈.
오픈 오픈. 짜자잔. 익었겠지, 오빠? 응.
익었을 것 같아.
먹자, 그러면. 먹어봅시다. 뚜껑 조심해. 물방울 떨어지면은 나한테 되죠.
나 톡톡 되게 잘해. 톡톡 톡톡.
평소에 잘해, 그거.
평소에 하니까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잘하는 거야.
맛있는 거. 토마토 맛 추아이지 이거 막.
아니, 맥주에다가 토마토 주스 탄 건데.
그러면? 아 그래? 맥주에다가 토마토 주스 탄 거야?
응.
맥주에다가 토마토 주스 탄 거. 어? 기분 나쁜 생기야. 레드 아이. 짠.
<laughs> 숙취 숙취 있는데 술 한잔 할 때 이걸로 시작하면은 또 이게 또 술이 들어간다고 거짓말처럼.
오. 퐁당. 이렇게 먹어야지. 소스에 찍어서.
이분 진짜 역시 만나기 힘든 분입니다. 급식 대가 이민영 셰프님. 예. 야, 반갑습니다. 저희가 듣기로는 따로 업장을 안 하시고 근무하시던 분들도 지금 실직을 하셔서
아, 너무 뜨거워.
정년퇴직입니까? 정년이 되셨군요.
일로 와봐.
아, 불을 지금 최대 셰프가 다 갖고 있는 겁니까?
Come on. Enough? Oh, wait. More?
먹는 거 아닌데. 왜 그래? 요리에 사용하실 겁니까?
궁금해서 이렇게 궁금해요. 아, 궁금해서요? 한 번도 해본 적.
감탄을 한 장면이 많았는데 이제껏 최두호 선수의 경기 중 가장 것 같습니다.
2차전입니다.
지난 경기였습니다. 프리뷰.
음.
때려봐.
아, 잠깐만, 이거 처음과 똑같은 상태인데.
뚜껑 닫을게. 뚜껑. 닫았다. 기다려야 돼 이제.
오케이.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가 큰 거야. 자, 저희 5년 만에 다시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냉장고를 부탁했는데요. 오늘은 대구 원조 셰프 대 도전자 셰프 요 요리 대결 구도로. 예, 예. 긍정적으로.
최연사 너무 좋은
최연사.
아.
친구 만들어서.
<laughs> 고기 안 들어갔어. <laughs>
아.
그러네. 지금 젊은 중식. 그죠? 젊은 늙은 중식이란 얘기. 젊은 늙은 중식. 늙었지 뭐. 젊은 중식.